짠! 여러분, 오늘은 저번에 조카가 태어났잖아요. 그런데 벌써 100일이 돼가지고 지금 여기 100일 축하해주러 놀러 왔거든요. 일단 이거 상 차리는 거 좀 도와주고 맛있는 음식도 가족들과 함께 먹으려고요. 이거는 떡을 맞췄대, 떡.
오, 100일.
이거랑 이게 상에 올라가는 떡이 세 종류가 있대. 오색 송편도 있고요.
오,
이거는 지금 열어보면 안 되겠다.
응.
이따 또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오늘의 주인공 서유리 컨디션.
카메라 의식하는 눈빛인데? <laughs>
너무 귀엽다 진짜.
응. 팔이 소세지 같아.
이거 딱 이거.
<laughs> 아빠 출연 원하세요? <laughs>
<laughs> 맞아.
아이고, 아빠한테 찰싹 들러붙어 있네.
근데 오늘 컨디션이 다행히도 좋아 보인다.
응,
그럼 일단은 상 좀 차리는 걸 좀 도와줄게요.
응, 응.
여기 이 백일상 잔치 용품 이게 주문한 게 와 있는 것 같아. 대여. 이렇게 대여해서 한다고 하더라고.
오, 오, 도자기도 있네. 오, 백자가 뒤집혔어. 100일.
맛있는 냄새 나네.
갈비?
엄마가 돼지갈비 했어?
어.
아, 배고픈데? 한번 봐, 잠깐만. 이거는 저희 엄마가 돼지갈비.
오, 양도 많다, 야.
오, 이거랑 아, 미역국.
가은아, 저 미역국 거의 8인분인데?
우리 다 싸가지고 가라고 해놓은 거지.
어머님도 손이 크시네.
엄마, 내 엄마 닮았잖아.
<laughs>
이게 이제 오빠가
야, 이거 예쁘다.
응, 응, 알겠어.
좀 음식은 오빠가 좀 담당해서 부탁해.
응, 오케이.
우리 이거 정신 없거든?
아까 그 회랑 초밥 드시고 싶다고.
엄마는 회 초밥? 는 뭐 먹고 싶어?
윤경이는 먹고 싶은 거 없어?
네, 저는 괜찮아요. 회랑 초밥 시키면.
저기 동현이는? 동현이도 초밥 괜찮다고 하니까.
일단 초밥을 너무 많이 시키지 말고 야금야금.
회하고 같이 섞어. 자, 일단 백일상이 다 됐는데 음식만 여기다 놓으면 돼, 그지?
떡을 이쪽에 하나 놓고 이걸 여기 놓자고.
어, 그래.
네,
우리 조카 100일상이니까 그 어느 때보다 또 이렇게.
아, 씨, 많이
떡부터 세팅하고 그 다음에 과일을 이제 색깔별로 해서 이렇게 올리자고 이쁘게.
이건 뭐야, 시루떡인가?
하나 4,000원이라고.
은경아, 이거 떡 이름 뭐야? 아이고.
수수팥떡.
이게 무슨 좋은 나쁜 운을 내쫓이는 거 아니야?
뭐, 어, 맞아, 맞아, 맞아.
그런 것 같다.
팥이 있잖아.
응.
백화점에
자, 이런 식으로 어때?
괜찮네.
야, 우리 서유리는 아주 머리 좋.
참외 진짜 예쁘게 생겼다.
그러니까.
진짜 이쁘게 이쁘게.
아니, 과일이 다 예쁘네.
응, 응.
잘 샀네.
사과도 아주 빨간색으로 잘 샀네.
여러분, 짜르릉.
상 차렸어요.
차려놓고 보니까 더 예쁘네.
괜찮아. 되게 예뻐. 과일이랑 뭐 떡도 참 예쁘게 이렇게 됐고 요새 이런 대여도 이렇게 되니까 이렇게 진짜 차리고 보니까 완전 괜찮은데요?
자, 여기는 과일하고 떡. 이거는 백일떡. 수수 팥떡?
수수.
이건 왠지 애군 내쫓는 거, 그지?
확실히 알 것 같아.
왠지 붓은 공부 잘하라고. 신발은 왜 있지?
운동 잘하라고.
아, 그런 건가? 그런 거야? 운동 잘하라고?
아버님 의견은 운동 잘하라고.
뭐 그런 건가 봐요.
<laughs> 솔방울은 왜 있지?
궁금하다. 의미 있나 봐, 이런 거, 그치?
일 솔솔 잘 풀리라고 그런 거 아니야?
그런 건가?
여기 실은 이제 오래 살으라고.
그치? 아, 예쁘다.
대추하고 쌀은?
배부르게 이렇게 잘.
아,
이제 주인공이 등장할 거예요.
응.
옷을 갈아입고.
옷을 갈아입고 있지.
나 엄마 나 해줬어? 나도 백일상 이렇게?
응, 저걸로 했지.
뭐?
100일 때도 뷔페하지 않았어?
100일도 뷔페를 해줬어?
100일 집에
엄청난데? 집에서?
그때 사람 오라라고 그랬지.
아. 어머나!
아이고.
멋쟁이가 돼서 나왔네?
도련님 모자.
도련님 모자가 있어? 아, 귀여워.
와, 서유리 한복으로 갈아입었어요.
멋쟁이네.
자, 사진 찍으러 갑시다.
가자, 가자.
아, 소율 너무 귀엽다.
멋쟁이, 멋쟁이.
너무 잘 어울려.
어이구.
아이고, 헤매.
아, 너무 예쁘다. 서율아, 서율아, 여기, 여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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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서유라 까꿍.
까꿍, 웃자, 웃자. 울룰룰룰룰룰룰. 오!
건강하고 오래오래 살아라.
하트, 하트.
돈도 많이 벌고. 우린 사진 대신 영상? <laughs>
오.
우리도 아마 내후년엔
아마 <laughs> 계획대로라면은.
Maybe?
응.
일단 서유리는 끝났고 이제 어른들의 파티를 시작해야지.
응. 아, 그치. 밥 먹어야지, 밥 먹어야지.
내 커플 좀 먹고.
아니, 이걸 준비.
짠.
맛있어 보인다, 야.
이야, 칠리새우다.
오.
이거 양장피인가 보다.
양장피.
아니 뭐 서유리는 잠깐 좋고 그냥 어른들이 더 좋은데?
원래 이런 잔치 아닌 집안 모임이잖아요. 이야, 뭐 초밥, 돼지갈비, 칠리새우, 양장피, 뭐 푸짐해요. 미역국,
이거.
초밥, 칠리새우, 이거는 어머님표 돼지갈비.
앞접시, 갈비, 돼지갈비 맛이 진짜 맛있겠다. 이 정도?
아, 할게.
이거는 양장피.
좀 덜어줄게.
이거는 또 다른 초밥.
한마디 해.
네?
서희 아빠가.
오, 네.
<laughs> 네.
맞아.
여러분, 서유리는 지금 저쪽에 누워 있어요.
미역국 맛있다.
어머님 표 갈비 한번 먹어볼까?
맛있어. 엄마, 진짜 맛있다.
진짜 맛있다. 되게 부드럽다. 맛있다.
음.
좋아.
그렇죠. 근데 우리 이렇게 가족 이렇게 같이 밥 먹는 거 진짜 오랜만이다.
그러게.
코로나도 좀 심했고 이래서 보기 힘드니까.
아빠 저기 8월 9일 날 4차 맞으려고. 우리 맞아야 돼.
백신.
근데 다른 나라에도 백일잔치가 있다더라.
응. 백일은 챙겨주는 건가 봐. 비슷한 거 같아. 이거 킹크랩.
킹크랩 치곤 좀 작을 거야.
브라운 킹크랩이래.
와, 크다.
여러분 이게 무슨 일?
우와.
게딱지 비빔밥?
아예 이렇게 해주시는구나. 다리랑 뭔가 잔치라서 잔치상 하면은 좀 상이 푸짐해야 될 것 같아가지고 flex 해봤어.
오. <laughs> 잘했어.
아, 맛있겠다.
오, 이거 봐.
윤경이, 서율이.
이야,
없죠. 살이 꽉 찼다.
그니까.
어.
저도. 여러분 이거.
오.
안돼 안돼!
이야, 장난 아니다. 어우, 야.
아깝다고! 응.
잡았어. 짠.
짠. 나는 내장 소스에도.
응.
맛있다.
한번 찍어 먹어볼까? 수율이 참 좋다.
아.
아, 야.
장난 아니야.
맛있다.
싫어서 뭐 떡을 쓸어주려고 그랬는데 내가
맛있어요. 비비김치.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뭐야, 뭐야.
어!
아, 좀 끊어져.
왜 이래?
엄마.
내려놔, 그냥 내려놔. 내려놔.
오늘 방송이라서 좀 웃기려고 일부러 그러는 거야?
엄마? 왜?
왜? 아,
이게 뭐야?
그게 뭐야?
이게 뭐예요?
이거 낫또인데.
이게 뭐야?
아, 낫또?
제가 먹고 싶어서 시켰는데, 예, 한번
낫또를 시켜. 아,
근데 왜 못 먹겠어?
드셔보세요. 맛이 없어요.
그래?
근데 뭐 나는
낫또 괜찮아. 잘 먹으면.
맛은 모르겠는데 먹을만 하더라고. 근데 한번 먹어봤어.
아, 그래, 그래?
한번 먹어봤어.
아니, 낫또 맛을 모르고 시키진 않았을 거 아니야.
그러게.
처음 먹어봤어요.
나는 그거 낫또 선물 받았어요.
모르고 시켰나? 아,
나토가 이게 일본
네.
음식이지. 근데 밥이랑도 먹고 막 그렇게 먹지 않나?
약간, 밥하고 비벼가지고 이렇게.
낫또를?
음, 음.
어. 뭔 소스? 겨자 소스인가?
뭐 그런 거 같은데? 간장하고?
오.
이건 겨자 같아.
음.
이게 그렇게 또 건강에 좋아요.
맞아. 건강에 좋다 하더라.
음.
근데 이거 한 끼야, 이게?
아니지, 밥에 막 얹어 먹고 막 이런다니까?
어. 어, 냄새가
냄새 안 나는데?
이거 안 나더라고.
청국장 냄새 나는데?
아, 청국장이 훨씬 자극적인 냄새지.
연한 청국장?
음.
괜찮아.
그러니까.
응. 괜찮은데?
아, 근데 식감이 되게 미끌미끌거린다. 이제 밥 다 먹고 가려고 하는데 마지막 서유리와 인사. 어이구야, 저번하고 느낌 다르네.
나
안 울고 착하다.
웃는다.
서유라 건강해라.
어.
어, 좋아하는 거야?
아니, 웃는 거야. <laughs> 미안해.
울어 울렸어.
이제 낯가림 하는 거.
하라고.
서유라, 100일 너무 축하하고 앞으로도 건강하게 으이구 무럭무럭 크자. 응?
어, 방금 응 그랬어.
뭐라 한다.
어, 응 이랬어.
<laughs>
또, 안녕.
안녕. 이모 안녕. 알겠죠? 일로 일로. 아이고.